자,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자, 그럼 경매 물건의 이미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살짝 볼까요? 여기는 안 되겠다. 그냥 가시는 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 지금 날씨가 <laughs> 살짝 비가 오고 있어요. 살짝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산을 써도 되지만 우산을 쓰면 얼굴이 너무 어둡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비 정도는 맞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가 크게 제가 젖어 있다 라고 하시면 비를 맞아 젖은 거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방문한 곳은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방문했습니다. 서울특별시 관악구의 경우 여의도, 강남, 가산 디지털 단지 등의 접근성이 상당히 뛰어난 곳이죠. 그로 인해 직장인들의 풍부한 임대 수요를 확보한 곳이기도 합니다. 관악구의 경우 원룸 수요층이 가장 많은 요충지로서 신림 고시촌 및 노량진 수험생들의 꾸준한 임대 수요가 확보되는 입지입니다. 또한 서울의 지하철 2호선과도 아주 근접되어 있어서 가치 상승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죠. 자, 이런 입지에 3층으로 구성된 원룸형 건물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경매 물건인지 대장 옥션을 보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건물의 소재지는 서울 관악구 봉천동이며 토지 약 40평, 건물 94평을 일괄적으로 매각하는 원룸형 건물입니다. 감정가 12억 8천만 원부터 시작, 현재 20% 유찰된 10억 원부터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자, 건물의 현황은 지하부터 3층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층별 약 20평씩 나눠져 있습니다. 그 외 제시의 건물 17평도 나와 있지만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사용 수익함에 있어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지 권리 분석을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건물 등기부상 2010년 12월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임차인 현황은 총 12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임차인들이 후순위 임차인이라 낙찰자가 인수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즉, 낙찰 후 모든 권리가 소멸하는 경매물건이죠. 자, 그럼 입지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물건지 주변으로 2호선 낙성대역이 위치해 있으며 다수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해 있습니다. 그 외 공원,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의 입지 구성으로 생활 인프라의 조건 또한 충분히 충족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나만의 월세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원룸형 건물을 소유하고 싶어 하십니다.
자, 이런 원룸형 건물을 소유하는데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방법은 아주 오래된 30년 이상 된 주택이 깔고 앉아있는 토지를 매입하는 방식입니다. 자, 건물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토지의 가격만으로도 건물의 가격을 반영하지 않고 토지의 가격만으로도 해당 원룸형 건물을 매입할 수 있습니다. 이후 구주택을 철거하고 나만의 원룸형 건물을 신축하는 방식이죠. 자, 두 번째 방식은 아주 잘 지어진 신축형 건물, 원룸형 건물이 있는 그런 신축형 다가구를 매입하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다가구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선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선택합니다. 신축에 대한 리스크도 없고 그리고 신축 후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즉시적으로 임대 구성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경쟁자가 많아져서 아주 저렴하게 취득하긴 어려워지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누군가가 잘 신축해 놓은 건물을 저희가 저렴하게 취득하는 방식이죠. 근데 여기 단점 뭐가 있었습니까? 많은 경쟁 수요가 있기 때문에, 수요층들이 있기 때문에 싸게 사지 못한다는 게 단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경매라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명도, 권리 분석, 시세조사 이런 다양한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급매보다 급급매로 아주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은 누군가에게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필수적으로 꼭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자, 그럼 경매 물건의 이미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쭉 보여주세요. 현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2월에 사용 승인되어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이상 된 건물입니다. 하지만 막상 현장에서 보니 눈에 보이는 심각한 하자가 없어 즉시적인 사용 수익화를 만들 수 있을 걸로 보여지네요. 그 외 현 건물의 측면은 적별도 구조이며 보여지는 전면부만 타일 붙임 등으로 일부 리모델링이 진행되었습니다. 자, 현재 여기 보시면 메인 도로에서 한 블럭 이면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경매 물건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도로폭이 3m밖에 되지 않아 보입니다. 건축법상 허용되는 도로는 4m죠. 뭐 어떻게 신축이었을까? 궁금하시죠? 자, 여기 보시면 건축선 후퇴했죠? 딱 보면 보입니다. 이 정도의 토지 면적이 건축선 후퇴를 통해 내 앞에 도로를 4m로 만들어 놓고 신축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축선 후퇴한 곳에는 주차를 할 수 있게 마련해 놨겠죠. 그래서 신축이 됐다. 그리고 원가 절감, 건축비 절감을 위해서 다 타일 마감을 같이 처리해야 되는데 측면은 그대로 벽돌조고 전면부만 리모델링을 진행했네요.
그리고 샤시 상태는 그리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타일 깨짐, 파손 이런 흔적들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현재 여기 필지는 해당 건물의 필지고요. 주차는 여기 전면부에 한 대 정도 붙여서 대면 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측면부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를 두 대를 댈 수 있어요. 측면에. 이렇게 해서 총 3대 정도 주차를 댈 수 있지만 세대별 한 대는 불가합니다. 일부 주차에 대한 불편성은 초래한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편함을 보면 가득가득 쌓여 있어요. 자, B1호, B2호, 여기 101호, 102호, 여기 201호, 202호, 301호, 302호, 401호 총 9개 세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죠. 공실이 다소 많이 존재하는 원룸형 건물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문이 열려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야, 무슨 이렇게 벽화를 보이세요? 이쁘게 다 그려놨어. 공용 부분에다가 벽화가 아주 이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공용 관리는 쓰레기 같이 관리 치워주자, 같이 치우자. 자, 그리고 여기 쓰레기 봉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우편물인데 그 관리하면서 이 건물에 대한 소식들을 전달하는 그런 우편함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 101호, 102호가 존재하고 있죠. 근데 지금 소리 들리세요? 물이 똑, 똑, 똑 떨어지는 소리가 나. 물이 새고 있다는 겁니다. 이 건물에서. 여기를 한번 보여주시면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여기 지층 101호, 102호거든요. 여기 지하 평수가 약 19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9평씩 2개 호실로 나눠져 있거든요. 아마 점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을 텐데 막대하게 비가 지금 <laughs> 새고 있고 신문지도 밑에 깔아놨어. 손전등 좀 주세요. 손전등을 구매했습니다. 어두울 때 보려고. 잘했죠? 비가 위에서 떨어지네. 위에서. 그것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 좀 많이 셉니다. 지금 오늘 내가 비 온다고 말씀드렸죠? 아까 비 맞으면 촬영하겠다고. 이번 주 내내 비 많이 온다는데 이래서 건물은 비 올 때 가보셔야 돼. 그래야 누수가 있는지 흔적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꿀팁. 그죠? 자, 지금 여기 보니까 B2호는 문이 열려 있어요. 공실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B1호도 우편물이 저렇게 쌓여 있는 거 보니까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는 걸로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한번 살짝 볼까요?
여긴 안 되겠다. 그냥 가시는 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또다시 연출되는 이런 화면들, 그죠? 안에 막대합니다. 막강해요. 지금 내가 잠시 자려고 누워있다, 혹은 집에 혼자 있다, 그리고 나는 가위에 자주 눌린다, 이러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끄셔도 좋습니다. 잠깐만 구조만 보여드릴게요. 공실이라 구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맨날 이런 장면을 목격하죠. 자, 보세요. 막강합니다. 천장이 뚫렸어요. 천장이. 들어보세요. 천장이 구멍이 나서 뚫렸어. 물이 하도 새서. 여기 밑에 아이스박스 이거 하나 보이세요? 아이스박스 갖다 놨는데 물 새갖고 가득 찼어요, 지금. 가득. 화장실 하나 있고요. 드럼 세탁기 하나 있고요. 옵션 사항입니다. 내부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상부장, 하부장. 여기도 방도 한번 보여주세요. 방도 보시면 방은 꽤 큽니다. 원룸 형태로 구축되어 있고요. 여기 인터폰 보여주세요. 인터폰은 아파트야. 엄청나. 그죠? 그리고 에어컨, 벽걸이로 다 구성되어 있고요. 사실상 여기서 더 있으면 생존의 위협을 느낄 수 있고, 자면서 저도 살짝 꿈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이것만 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가시죠. 자, 나오니까 살 것 같네요. 자, 지하는 습기, 누수, 곰팡이 싹 다 안 좋은 건 싹 다 있어. 싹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한마디로 낙찰받으면 지층 수리비는 필수적으로 감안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지층을 아예 그냥 봉쇄해버리던가, 아예 막아버리세요. 아예 막아버리던가, 아니면 충분한 수리비용을 감안하셔야 된다는 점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1층은 101호, 102호로 나눠져 있고요. 평수는 19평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 9평씩 나눠져 있겠죠. 점오룸이나 투룸 정도도 나왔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이가 있네요. 아이가 있어서 조용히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시죠. 달 깨짐이나 크랙, 누수 안 보이죠? 지금 다 지층만 약간 심각한 상태고 상부층은 그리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2층도 201호, 202호고요. 현재 2층도 21평, 약 10평씩 두 개 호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투룸 나왔을 걸로 보여지네요. 호실에 뭐 붙어져 있는 거 없죠? 깨끗합니다. 상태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 자, 3층은 뭐가 이렇게 많아. 주전자도 있고 양파도 있고 신발함도 있고 천일염도 있고, 뭐가 공용 부분에 적재된 짐들이 좀 있네요.
자, 3층은 14평씩 아마 6평씩 쪼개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원룸 형태의 구조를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301호, 302호, 현관 상태, 외관 상태 전혀 나쁘지 않고요. 자, 4층도 있어요. 한번 4층도 올라가 볼까요? 자, 4층은 현재 401호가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이 해당 면적이, 주택 면적이 3평이에요. 3평. 근데 판넬 구조로 뚜껑을 씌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면적 7평을 더 확보했어요. 그래서 4층은 또 10평이다. 그래서 원룸, 점룸이 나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해당 원룸형 건물은 임대차 구성이 일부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세입자들도 있기 때문에 나가서 최종적으로 요약사항들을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당히 더워요. 습하고 내려가서 추가적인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여기 혹시가 경매에 나와 있거든요, 이 건물이.
네네.
네, 저희가 낙찰받고 오려고 하는데 혹시 그 연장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여쭤보려고요.
네. 아니요, 연장 생각 없습니다.
배당료까지 다 하셨어요?
네네.
사시는데 막 물 새고 비 새고 막 그런 건 없으세요?
네, 딱히 그런 건 없어요.
아, 큰 하자는 없으세요?
네네.
방은 그 원룸 형태인가요?
아니요, 원룸은 아니고 구분을 하자면 쓰리룸으로 되어 있긴 하거든요.
밑에 지하를 보니까 비가 엄청 새고 막 물이 뚝뚝 떨어지고 막 난리 났더라고요.
지하는 사는 사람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저도 최근에 그냥 같이 살게 돼가지고 잘
9개호실 다요?
최근에 가시게 되시구나.
모르겠어서, 네.
주차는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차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불편함은 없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원룸 건물에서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상 저는 약간 10년 조금 넘은 주택이라 깨끗할 줄 알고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지층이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비가 뚝뚝 새고 있고 내부의 컨디션도 상당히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점이에요. 그래서 꼭 물건을 방문하실 때는 비 오는 날도 한번 가보고 날씨 좋은 날도 한번 가보고 밤에도 한번 방문해서 최대한 컨디션이 괜찮은지 재차 확인한 후에 그때 안전한 경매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 관악구 어디죠? 원룸 수요가 상당히 풍부한 곳입니다. 이런 지역에 원룸형 건물이 나와서 오늘 제가 현장까지 방문해서 꼼꼼하게 전달드려봤습니다. 자, 현재 9개 원룸 시설 중 아까 지층 2개 호실 있죠. 비가 뚝뚝 새고 있는 호실, 그 2개 호실을 좀 빼고 한 7개 호실은 정상적으로 임대 구성이 가능할 걸로 보여졌습니다. 그러면 주변의 월세 시세 약 60에서 70만 원 정도인데 구성을 한다면 400에서 500만 원대의 임대 구성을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익률로 따지면 6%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만 끝내고 하면 좋은데 항상 장점만 보시면 안 돼요. 현 경매 물건의 단점도 충분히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에 두 가지 정도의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공적인 장부, 즉 건축물 대장상에 위반 건축물로 적발된 경매 물건입니다. 자, 위반 사유로는 옥삽, 아까 옥탑 있죠? 계단실, 거기 창고로 사용해야 되는데 거기를 주택으로 무단 변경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또한 패널 증축을 통해 약 7평까지 확장돼서 사용 중에 있어요. 이러면 매년 2회 정도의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점도 충분히 고려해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현 경매 물건은 다중주택으로서 개별 호실별 취사시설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제가 임장에서 보니까 각 호실별 가스 배관들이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마 내부에 다 취사시설이 구성되어 있다고 보여지네요. 그러니 오늘 경매 물건은 관할 지자체에 문의하셔서요, 이행강제금 범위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성화가 가능한지, 그리고 임대 수익과 이행강제금을 지불하면서 수익성이 어떤 게 더 높은 건지 다양한 부분들을 재차 검토해 보셔야죠. 그러니 오늘 경매 물건은 보이는 면만 보지 마시고요. 직접 방문하셔서 이행강제금 범위, 그리고 수리 비용, 그리고 양성화 비용, 수익률까지 면밀하게 검토하셔서 보수적인 시선으로 현 경매 물건의 수익성 여부를 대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제 영상, 유튜브 영상 댓글 중에 이렇게 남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대장님은 왜 그렇게 우량한 경매 물건을 보여주시나요? 많은 분들에게 칭찬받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이렇게 그냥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자, 저는 한 번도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를 찍고 나서 칭찬받아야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촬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 유튜버라면 누구나 하는 거 있죠? 뭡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세요. 이런 거 저 영상에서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왜? 좋으면 영상 내용이 좋고 퀄리티가 좋으면 알아서 구독을 누릅니다. 그거를 강요하진 않겠죠, 제가. 그러니 제 영상을 보고 칭찬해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오직 바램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 자본소득의 중요성을 깨닫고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내 자본금들이 일을 하게 만드는 구조를 세팅하여 하루빨리 경제적 자유를 만드는 거에 목적을 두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게, 자본소득을 보다 안전하게 세팅할 수 있게 제가 옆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